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조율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용법을 몰라서 자꾸 물어보시는데요. 이 조율기를 가지고 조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앱으로 다운받으신 거는 여러분들이 핸드폰 앱으로 다운받으신 게 가장 편하신데 이렇게 앱으로 다운받지 않고 조율기가 있어서 사용하실 분들은 거기에 이렇게 배터리가 따라 나와요. 구멍이 뽕뽕 뚫린 부분이 있고 민질민질한 부분이 있는데, 구멍이 뽕뽕뽕 뚫리는 부분이 여기에 걸려있는 나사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넣으시면 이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민질민질한 부분이 겉면으로 오게 하신 다음에 이 뚜껑을 덮으세요. 그리고 이제 혹시 이 조율기가 안 될 때는 문구점에 가시면 이 배터리를 1,000원인가 팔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버리지 마시고 고장난 게 아니고 배터리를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여기 썼다 껐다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걸 길게 위에 버튼이 두 개 있는데 위에 버튼을 길게 누르면 꺼지고 다시 길게 누르시면 켜져요. 빨간 글씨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밑에 버튼은 이렇게 여기 440인데 보통 442, 2로 맞춰서 하는데 440이나 442로 연습하실 때는 440, 연주할 때는 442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버튼을 누르시면 C, G, B, U 이렇게 글씨가 밑에 나타나는데 C가 나타났을 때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서 여기에 집게 부분을 이렇게 조율하는 막대에 꽂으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게 1번 줄이 지금 2인데요. 2가 미거든요. 2 하고 나타나는데 이 중심에 바늘이 한 가운데 와야 돼요. 그래서 튕겨 보시고 이쪽에 아직 음이 미달됐다 이러시면 조율기를 약간 앞으로 풀었다가 누르시면서 약간 뒤로 가세요. 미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사 조절기가 있어요. 이거로 세밀한 건 더 조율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이 거의 가까워 왔는데 조금 더 눌러야 되겠다. 근데 아직 맞지 않았다 할 때는 이 나사 조율기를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이 음이 튕겼을 때 한 가운데 파란불이 나타날 때까지. 네, 지금 나타났죠. 이렇게 E 하고 나타났을 때까지 하고요. 그 다음 줄은 A예요. A인데 요 조율기에 이게 이제 다른 조절 막대로 옮기고 A는 또 조금 감아야 되겠습니다. 지금 A가 약간 높아요. 이럴 때는 이 줄을 조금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네, 앞에 줄을 약간 이렇게 흘렁흘렁 잡아다녀서 좀 흔들어 주시면 됐습니다. 그 다음은 D키예요. D는 다시 또 다른 곳으로, 이것도 앞으로 약간 풀었다가 뒤로 조율하세요. 여기 약간 부족할 때는 여기를 안쪽을 눌러주시면 음이 약간 높아져요. 여기를 누르셔서 조금 간 부분을 하시면 되고, 이 많이 어려우신 분은 이 조율하는 나사를 줄마다 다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G, 여기는 E, A, D, G, E, A, 미선이고 A는 라예요. 그 다음 3번 줄은 D현은 레입니다. 그리고 4번 줄 제일 낮은 솔은 G예요. 약간 풀었다가 감으시면서 약간 눌러서 감으셔야 돼.
네, 이제 이렇게 G 하고 맞춰졌습니다. 이렇게 다 맞춰주셨으면 이제 여기 끄실 때는 위에 버튼을 누르고 끄시면 됩니다. 길게 누르시면 꺼집니다. 활을 잡으실 때 엄지하고 검지 3번 손이에요. 중지의 중간 첫 번째 관절을 이렇게 손으로 잡으셨다. 이 부분이 이 동그란 볼록 나온 부분에 잡히게. 그 다음에 검지는 이 활을 감고 약지는 여기 잡고 새끼손은 이 활 위에 걸쳐요. 이렇게 해서 줄이 내가 활로 이렇게 막 힘줘서 당기는 게 아니고 가만히 A선 위에 올려놨는데 줄줄줄줄 지 혼자 내려오는 거예요. 활이 가만 놔두는데 혼자 막 줄줄줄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활을 되게 여기 브릿지하고 활하고 이렇게 일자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일자로 가는 게 되게 힘들어요. 처음에 활을 잡고 쭉 그대로 반드시 가다 보면 활이 삐뚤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활을 이렇게 팔이 가신 다음에 팔꿈치가 이렇게 쭉 내려간 다음에는 그 다음에 손목이 내려가요. 손목이 내려가고 이 손목이 마지막에는 쭉 갈 때 엄지 쪽으로, 이 엄지와 검지 쪽으로 힘이 쏠리게 돼요. 힘이 쏠리는데 이렇게 활 끝에 가면은 힘이 쏠리게 돼서 이 엄지 쪽으로 이렇게 가고 새끼손이 거의 들어지게 돼요. 힘이 다 빠지고 올릴 때는 반대로 이렇게 새끼손이 이 활 위에 동그랗게 걸쳐 올려져요. 내려가면은 활이 둘 떠서 새끼손에 힘이 빠지고 올라가면은 새끼손이 동그랗게 활 끝으로 잡아줘야 되고, 그러니까 새끼손으로 힘이 가는 거예요. 올림 활 끝에서는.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마지막에는 손끝에 힘이 빠지고, 그리고 반대로 처음에 엄지가 동그랗게 시작해요. 엄지가 동그랗게 쭉 시작하다가 활 끝에 가면 엄지가 쭉 펴지고 새끼손도 펴지고, 그래서 활이 올리면서 엄지하고 새끼손이 동그랗게 이렇게 감아지고, 다시 내려가면 쭉 활 끝으로 갈수록 엄지하고 검지손이 펴집니다. 그래서 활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리막일 때는 엄지 검지가 쭉, 엄지와 새끼손이 쭉 펴지고, 올라갈 때는 엄지와 새끼손이 잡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이 늘 왔다 갔다 할 때 계속 동그랗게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는 또 폈다가, 그게 운동이 되면서 활이 가야 되고, 팔꿈치가 이렇게 쭉 펴지면 그 다음 손목이 펴지고 손가락이 펴지고, 올라올 때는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 끝에까지 올 때는 내가 향기를 맡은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보통은 활 연습할 때는 늘 거울 보고 이 브릿지하고 이거는 일자로 반드시 해야 되는데 이게 되게 거울이 있어야 되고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쓰는 방법이 이 바이올린에다가 저기까지 보려면 힘드니까 여기 부분에 이렇게 일자로 종이를, 스티커를 이렇게 일자로 잘라서 붙여서 이렇게 보고 할 때 이 종이 일자와 활의 흰색 부분의 일자가 고정되게 똑같이 가게, 그리고 손은 늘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왔다 갔다 구부렸다 폈다가 일정하게 되게, 약간 처음에 시작할 때는 바깥활이 닿게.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활 끝에 가면은 힘이 없어져요. 그때는 오히려 더 어깨 힘으로 누르신다고 생각하고 올라갔다. 네. 그리고 초보 연습 때 비브라토. 저도 바이올린을 늦게 이제 배웠기 때문에 굉장히 비브라토가 안 돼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제 나름대로 노하우를 많이 발견을 해서 제 나름대로 연습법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소개해 드리려고 사실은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건데요. 비브라토가 이 팔 비브라토가 있고, 팔꿈치 비브라토가 있고, 손목 비브라토가 있고, 손가락 비브라토가 있어요.
만약에 레를 잡으신다, 3번 손이 조금 쉬워요. 비브라토 하는 부분이. 그래서 3번 손을 할 때 이렇게 팔꿈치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해서 팔꿈치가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서 되게 힘든데요. 연습하실 때 이 팔꿈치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 레 자리는 계속 붙인 상태에서 힘 빼고 팔꿈치를 뒤로 뺐다가 앞으로 당겼다가 뒤로 뺐다가 앞으로 당겼다가 팔꿈치를. 근데 팔꿈치를 이렇게 앞으로 뺐을 때 손가락이 펴져요. 이렇게. 그리고 안으로 갔을 때 손가락이 굽혀지고 펴지고 굽혀지고 펴지고 굽혀지고, 팔꿈치가 앞으로 갔다 안으로 갔다, 팔꿈치가 안으로 바깥으로 폈다가 안으로 올 때, 내 앞으로 이렇게 당겨질 때 손가락이 굽혀지고 바깥으로 갈 때 손가락이 펴지고, 레 자리는 그 중심은 힘은 주지 않고 힘은 뺀데 이 운지 자리, 지판 짚었던 자리가 움직이면 안 되고 그대로 왔다 갔다 합니다. 엄지는 그 자리 그대로 대두고, 그래서 이 팔꿈치 비브라토를 하시고, 손목 비브라토는 손목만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는데 그건 저절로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손가락 비브라토는 손가락만 계속 굽혔다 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턱힘이, 잡아주는 턱힘이 세야 이게 비브라토가 쉽게 잘 되는데 이게 조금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용했던 방법은 이 벽을 대는 거예요. 벽을 대고서 레를 잡으시면 이렇게 팔이 안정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팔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 벽 대는 게 일자로 힘드신 분은 이렇게 코너에다 대서 앞에 쪽으로 이렇게 하시고 앞으로 갔다, 팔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그러니까 초보 때 연습하실 때 이제 만약에 레를 하시면 느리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조금 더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그게 잘 되시면 이제 가운데 손가락, 1번 손, 손가락이 폈다 굽혔다 폈다 굽혔다. 그리고서 만약에 생일 축하를 한다면 처음에 시를 소리 냈다가 이렇게 긴 두 박자 되는 부분을 길게 낼 때 그 부분을 한두 번씩 이렇게 흔들어주는 연습을 하셔요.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그리고서 이제 보통 때 이렇게 손으로 연습하는 방법은 왼손이에요. 이게 왼손이고 이게 오른손인데, 왼손 엄지를 오른손으로 잡으세요. 왼손 엄지를 오른손으로 잡고, 이게 지금 바이올린이다 생각하고 엄지를 잡는데 꽉 잡지 마시고 살짝 잡고 이 손등에다가 이렇게 3번 손을 쭉 펴보세요. 그랬다가 그 자리를 굽혔다 폈다가 팔하고 같이, 팔하고 팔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쭉 폈다가 오면서 굽히고 팔이 당겨지고 팔을 폈다가 굽혀지고, 계속 수시로 테레비 보면서 아니면 전철역에서든지 어디서든지 이 연습을 수시로 계속 하셔야 돼요. 잘하는 학생들은 별로 팔에 굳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힘이 없으니까 바로 금방 비브라토가 되는데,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은 팔이 굳어졌기 때문에 이 팔을 수없이 흔들어서 힘을 빼셔야 비브라토가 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잡고 이 운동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손가락만 할 때도 손가락을 폈다 굽혔다 폈다 굽혔다, 손가락만 폈다 굽혔다 계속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 조금 크게 하시려면 팔꿈치를 앞으로 갔다 뒤로 뺐다, 팔꿈치 같이 앞으로 뺐다 뒤로 뺐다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지하철 타시면은 그 철봉 있잖아요. 항상 그 옆에, 저는 지하철 타면 그 옆에 앉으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게 기둥이다 그러면 그 기둥을 잡고서, 이게 만약에 팔목이 기둥이다 그러면 기둥을 잡고 앉아서 다른 분들 이렇게 쳐다보면서 계속 수시로 늘 어느 장소에서든지 이 비브라토 연습을 수시로 많이 했어요. 늘 생각이 비브라토, 하루 종일 머릿속에 비브라토 하는 거 생각이에요. 그래서 팔꿈치하고 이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막 하는 건 잘못된 거고요. 손목은 안 움직이고 이렇게 팔이 움직이면서, 팔꿈치가 움직이고 손가락이 움직이면서 자리 이동은 없어야 돼요. 레인데 이 손이 이렇게 밀려가지고 음을 미끌려 다니면 안 되고요. 이게 바이올린이다 그러면 이제 바이올린만 잡고 이것도 잡고 이제 바이올린을 잡고 수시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데, 레 자리다 그러면 레 자리가 이렇게 손으로 미끌리지 않고 레를 짚고서 손가락 폈다가 굽혀지면서 팔꿈치가 앞으로 뒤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올 때 굽혀지고 뒤로 갔다 앞으로, 가운데 손도 마찬가지로 계속 그래서 수시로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팔에 힘이 빠져야 비브라토가 되고 꾸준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